안녕하세요. 그림책 강의 이석금입니다. 네, 오늘은 85번째 시간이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그림책은 아름다운 책입니다. 아름다운 책은 1990년 작품이고요. 작가는 클로드 부종입니다. 클로드 부종은 프랑스 분이죠. 네, 작품의 특징으로 저는 이 그림책을 포스트모던 그림책으로 분류하였습니다. 네, 이 그림책의 가장 큰 특징은 다층 공간입니다. 여기에는 글 없는 그림책과 아름다운 책 이 두 가지의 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작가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클로드 부종은요, 프랑스 분인데요. 그러다 보니 <laughs> 제가 프랑스 영어로 쓰여 있더라면 네, 어느 정도 해결이 될 텐데 이 프랑스어래 가지고 좀 심히 <laughs> 힘들었습니다. 위키피디아에서도 클로드 부종이 불어로 소개돼 있어서 조금 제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laughs> 작품을 보면 맛있게 드세요 토끼씨, 보글보글 마법의 수프, 파란 의자, 강철 같은 이빨 등등의 작품이 번역본으로 나와 있습니다. 내용은요, 주인공이 토끼인데요. 이 주인공인 에르네스트가 책을 한 권 발견해서 집으로 가져오죠. 그러자 동생 빅토르가 토끼입니다. 그것을 보고 참 궁금해하였어요. 그래서 에르네스트와 빅토르는 책을 함께 읽게 되는데요. 에르네스트가 책이 뭔지 어떻게 봐야 하는지를 빅토르에게 얘기를 해주면서 책 속으로 함께 빨려 들어갑니다. 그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발문해요. 친구들은 책이 뭐며 무엇을 읽어야 하는지 알고 있나요? 알고 있나요? <laughs> 친구들은 에르네스트와 빅토르가 말이야 여우에게 어떻게 하였는지 알고 있나요? 네, 이 책을 다 읽으면 여우가 등장했을 때 이 두 친구들이 여우에게 어떻게 해서 여우를 물리쳤는지 그것을 알 수 있어요. 한번 볼까요? 자, 여기에요. 지금 이 에르네스트와 빅토르가 보고 있는 이 책이요. 이 책은 우리가 보고 있는 아름다운 책의 그림이 나와 있는 글 없는 그림책을, 네, 그림책이고요. 이 두 친구가 글 없는 그림책을 보면서 대화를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 대화까지 적힌 게 우리가 보는 아름다운 책입니다. 그래서 이 책의 공간, 예, 이 토끼 두 마리가 이 책을 보고 있는 이 공간, 그리고 우리가 독자인 우리가 아름다운 책을 보는 공간, 이렇게 두 가지 다층 공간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네. 다음 여기는 보니까 클로드 부종의 그림 동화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 그림책에 대해서 조금 언급을 해 놓으셨죠. 그리고 이 그림책에서 나와 있는 뭔가 이야기들이 보글보글 보글보글하게 <laughs> 솟아오른다는 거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 여기에는 면지가 있고요. 그 다음 여기는 판권 페이지입니다. 약표제지 <laughs> 아닙니다. 판권 페이지고요. 그 다음에 속표지가 있습니다. 속표지에는 보니까 토끼 두 마리가 아까 표지의 모습과는 다르죠. 표지에서는 글 없는 그림책을 보면서 독자와 마주보고 있었는데 여기서는 이 친구들이 뒷모습을 보이고 있잖아요. 이것은 우리와 독자와 같은 방향을 본다. 독자와 같은 책을 읽어 나갈 것이다 를 뜻하는 것입니다. 3페이지입니다. 어느 날 에르네스트는 책을 한 권 발견하고 집으로 가져왔습니다. 에르네스트는 책을 펼치자마자 바짝 호기심이 생겼지요. 자, 토끼들이 살고 있는 이 집은 토끼 굴입니다. 이렇게 구멍만 있고 지금 문이 없잖아요. 토끼 굴입니다. 책이라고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동생 빅토르가 궁금해서 달려들었습니다. 안 돼! 손 치워! 책은 조심해서 다루는 거야! 에르네스트가 동생에게 주의를 주었습니다. 그게 뭐 하는 건데? 빅토르가 물었습니다. 그러자 에르네스트는 친절하게 설명해 주었지요. 책은 읽는 거야. 글씨를 읽을 줄 모르면 그림을 보는 거고. 자, 형이랑 같이 한번 볼래? 에르네스트와 빅토르는 자리에 앉아 그림책을 펼쳤습니다. 자, 여기에 장면을 보시면요. 지금 구슬치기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요렇게요. <laughs> 네. 지금 여기에 프랑스에서 하는 구슬치기인데요. 저희는 구슬치기 언제 했어요? 어린 시절에 했잖아요. 그죠? 네. 프랑스 사람들은 지금 어른들이 이 구슬치기를 하고 놀아요. <laughs> 네. 이 구슬치기를 처음 이제 프랑스에 가서 이 구슬치기 하는 모습을 봤을 때 참 신기했어요. 어른들이 저렇게 구슬치기를 하는구나 이랬는데 이 구슬치기 이름은 페탕크라고 해요. 이게 프랑스 전통 놀이고요.
이게 쇠구슬을 가지고 굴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쇠구슬이 무게가 한 800g 정도 나가는 쇠구슬이고요. 이 크기가 지름이 한 8cm, 예, 이 정도 되는 구슬이에요. 그러니까 어른이 손에 탁 쥐면 어른 주먹 이렇게 손바닥 안에 가득 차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꽤 무겁죠. 그걸 굴리는데 경기는 이제 요 작은 구슬 있죠. 요것을 중심으로 해서 가장 가까이 던진 그 공이 점수를 가져가는 거예요. 1점. 그래서 13점을 제일 먼저 내는 사람이나 편, 그 편이 이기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 공이 굴러가는지 탁 그까지만 가는지 이 눈을 굴리면서 지금 보고 있는 거죠. 둘은 금방 책 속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첫 장을 넘기자 토끼들이 즐겁게 구슬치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우와, 정말 재밌겠다. 빅토르가 신이 나서 말했습니다. 그러자 에르네스트가 한마디 했죠. 그래, 눈알 굴리기 운동으론 최고지. <laughs> 놀다가 배고파진 토끼들에게 여우가 싱싱한 당근 한 자루를 가져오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빅토르는 자기도 모르게 소리쳤습니다. 토끼 여러분, 맛있게 드세요. 그러자 에르네스트가 한마디 했습니다. 나라면 그렇게 마음을 놓지 않겠어. 어떤 일이 있어도 토끼는 여우한테서 도망을 쳐야 해. 이건 절대 변할 수 없는 법칙이라고. 다음 장을 넘기자 날개 달린 토끼들이 구름 속을 떠다니고 있었습니다. 빅토르는 깔깔깔 웃음을 터뜨렸지요. 헬리콥터보다 낫네. 그러자 에르네스트가 또 한마디 했습니다. 그래, 하지만 진짜로 날개가 생길 수는 없어. 자, 지금 빅토르는 있는 환상 그대로 보고 있고요. 에르네스트는 어쩐지 환상 속으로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요. 에르네스트와 빅토르는 그 다음 장으로 넘어갔습니다. 어떤 토끼가 무시무시한 초록용을 때려 눕힌 장면이었죠. 둘은 넋을 잃고 쳐다보았습니다. 이 조그만 토끼가 이 커다란 용을 때려 눕힐 수 있었을까요? 정말 굉장한 일입니다. 나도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빅토르가 꿈을 꾸듯 중얼거렸습니다. 야, 빅토르, 정신 차려! 에르네스트는 동생을 흔들어 깨웠습니다. 빅토르, 꿈을 꾸는 건 좋아. 하지만 책에 나오는 걸 그대로 다 믿으면 안 돼. 나름대로 판단을 해야지. 네, 우리 그림책에 나오는 환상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빅토르는 금세 시무룩해졌습니다. 에이, 그러면 재미없는데. 근데 믿는 척 하면서 재미있어 하는 건 돼? 물론 그건 되지. 그래? 그럼 빨리 보자. 둘은 꼭 붙어 앉아서 다시 책 속으로 빠져들었습니다. 에르네스트와 빅토르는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자기들 같은 보통 토끼가 무서운 사자와 여우를 훈련시키고 있었거든요. 사자와 여우는 토끼의 지시에 따라 훌라후프 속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사자가 토끼를 안 잡아먹고? 오, 토끼가 시키는 대로 이렇게 고분고분이 말을 들어요. 네. 무지무지하게 큰 토끼가 콩알만한 여우들을 가지고 놀고 있었습니다. 에르네스트와 빅토르는 눈이 희둥그레졌지요. 우와, 이 토끼는 적어도 키가 10m는 되겠다. 에르네스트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진짜로 이러면 얼마나 좋겠어? 바로 그때 진짜 여우가 토끼굴에 나타났습니다. 여우는 책 읽기에 정신이 없는 먹잇감을 향해 커다란 주둥이를 들이밀었지요. 에르네스토와 빅토르는 책 속에 푹 빠져 자신들에게 닥친 위험을 알아차리지 못했습니다. 여우가 와락 달려들었습니다. 에르네스트와 빅토르는 그제야 큰일 났다는 걸 알았습니다. 이제 꼼짝없이 죽었구나. 둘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습니다. 도망칠 수도 없고 숨을 데도 없고 싸울 무기도 없었지요. 가지고 있는 건 오로지 책 한 권밖에 없었으니까요. 책! 그렇지! 에르네스트는 여우에게 번개처럼 달려들어 책을 휙 치켜들었습니다. 그러고는 있는 힘을 다해서 여우의 머리통을 내리쳤습니다. 여우는 정신을 반쯤 잃었습니다. 머리에는 커다란 혹이 생기고 주둥이는 다물어지지 않았죠. 이때다! 에르네스트는 책을 여우 주둥이에 콕 쑤셔 박았습니다. 놀란 여우는 책을 꽉 물었고 그만 이가 그림책에 박혀버렸지요. 아무리 힘이 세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여우는 어쩔 수 없이 책을 입에 문 채 도망을 칠 수밖에 없었으니까요. 토끼 형제는 이제 살았습니다. 에르네스트는 때를 놓치지 않고 말했습니다. 봤지? 제 책은 정말 쓸모 있는 거야. 빅토르도 맞장구 쳤습니다. 맞아. 빨리 또 하나 구해와야겠어. 그러자 에르네스트가 덧붙여 말했지요. 그래, 껍데기가 커다랗고 딱딱한 걸로, 속에는 재미있는 이야기가 가득한 걸로. 네, <laughs> 이렇게 이야기가 끝났습니다. 네, 처음 에르네스트가 빅토르에게 책이 어떤 것인지, 네, 책이 뭐 하는 건지, 예, 그런 걸 물어보고 얘기해 주었었죠. 그런데 마지막에 어땠어요? 책은 나쁜 여우에게 또는 위험에 처했을 때 쓸모 있는 물건이라 하는 걸 <laughs> 가르쳐 주고 있죠. 네, 그리고 하드카바 보니 딱딱하고, 네, 이야기도 많이 들어있다 하는 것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즐거우셨나요? 네, 저는 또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